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TOP6의 멤버들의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다. 멤버들 사이에서 의견이 엇갈린 적이 없었다는 말하면 거짓말이지만 칩니다. 최근 장민호는 언론과의 짧은 인터뷰에 참여해 탑6의 일상과 절친한 우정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장민호는 둘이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다. 멤버 개개인의 활동을 항상 응원한다. 더 이상 함께 활동하지 않지만 개인 활동 내내 서로 격려하고 있다는 대단히 다정한 말로 시작했습니다. 멤버들 사이에서 의견이 엇갈린 적이 없었다는 말하면 거짓말입니다. 비록 그들이 많은 노력을 했고 항상 커리어에 큰 발전을 함께 하려고 노력했지만 모든 멤버가 다른 멤버에 비해 빛나는 것은 아닙니다. 장민호는 이에 동의하며 서로 부러워하기보다는 6명 모두가 야망이 많고 항상 자신의 커리어를 잘 챙기려고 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민호는 이어 우리 모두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하고 싶어, 솔로로 부르고 싶어, 영화 하고 싶어 등 생각이 달랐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서로 너무 잘 이해하고 어떤 사람이 좋은 일을 할 수 있는지, 어떤 활동이 이미지를 발전시킬 수 있는지 알고 있는 때가 왔다. 이제는 우리 어떤 활동이 있을 때 항상 서로 격려하고 서로 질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미스터트롯 톱6가 독립활동에 들어간 뒤에도 저마다의 색깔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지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톱6노선은 트로트 가수의 팀워크를 보여줬다면 각자 솔로로서는 본업인 가수는 물론 배우, 프로듀서, MC 등 숨겨뒀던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이돌 팬클럽 뺨치는 팬덤을 몰고 다니며 트로트 가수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오는 12월 KBS 송년특집 We Are Hero 임영웅으로 전국의 안방 시청자들과 만납니다. 프로그램의 무게감으로 치면 나훈아, 심수봉쇼에 견줄 만합니다. 영탁은 가수 겸 프로듀서로서의 재능을 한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최근엔 아이돌 그룹 아스트로 멤버 MJ의 첫 솔로 곡 계세요의 프로듀싱을 맡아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찬원은 멤버 중 최고의 재간둥입니다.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뿜고 있습니다. 최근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마스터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막내 정동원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합니다. 카카오TV 오리지널 드라마 소름에 출연합니다. 소름은 영화 곤지암 기담 등을 연출한 정범식 감독이 만드는 공포물입니다. 예능 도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TVN 라켓보이즈에 출연해 웃음과 함께 열정적인 배드민턴 솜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롯 신사 장민호는 단독 콘서트와 TV 예능을 오가며 활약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눈에 띈다. 최근 TV조선 골프왕과 KBS ETV 갓파더에서 진솔하면서도 재치있는 모습으로 박수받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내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MBC 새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으로 연기자에 도전합니다. 파출소 막내 순경 이용렬 역입니다. 가끔 요령을 피우지만 속마음은 정의감 넘치고 씩씩한 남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